장기간 음주와 흡연을 하였을 때는 만성 췌장염이 발생할 수 있고 췌장암으로까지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암티비입니다. 인류가 정복하지 못한 난치병, 고통 없이 찾아오는 침묵의 병이라 불리는 병이 있습니다. 바로 췌장암입니다. 췌장암은 소화효소를 분비하는 췌장에 암세포가 생겨서 발생하는 암으로 발생률은 낮지만 생존율도 낮습니다. 최근 온라인상에 췌장암과 관련된 확실하지 않은 정보가 유통되고 있었습니다. 혹시 잘못된 정보가 췌장암 진단을 방해하지는 않을까요? 췌장 물혹은 모두 췌장암이 되나요?
아, 예, 안녕하세요. 대한소화기암학회 이윤석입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췌장 물혹이라 불리는 췌장 낭성 질환은 그 자체가 암은 아닙니다. 다만 이 질환 중에 일부에서 추후 췌장암으로 진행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췌장 낭성 질환 중에 어떤 질환이 암이 될까요?
음, 췌장 낭성 질환 중 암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높은 것은 췌관 내 유두상 점액종양과 점액성 낭성 종양이 있습니다. 어, 해당 질환을 가진 환자분들께서는 어, 복통, 등 부위의 통증, 체중 감소, 당뇨병, 황달 등과 같은 증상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병원에 방문하셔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내시경 초음파 검사, 엠알아이 검사와 같은 어, 정밀한 검사를 바탕으로 질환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이 있으면 췌장암에 더 잘 걸리나요?
어, 당뇨병이 있는 환자는 췌장암에 걸릴 확률이 약 두 배 정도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특히 최근 삼 년 이내에 당뇨병을 진단받은 경우라면 그 위험도가 여섯 배 이상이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바로 췌장암이 당뇨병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갑자기 혈당 조절이 잘 안되거나 당뇨병을 진단받는다면 췌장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췌장염에 걸리면 췌장암이 더 잘 생기나요?
아, 이것은 반반인데요. 어, 과도한 음주 또는 담석에 의해서 발생하는 급성 췌장염은 어, 주로 일시적이기 때문에 위험도는 매우 낮습니다. 하지만 만성 췌장염의 경우 많게는 열 배까지 그 위험도가 상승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장기간 음주와 흡연을 하였을 때는 만성 췌장염이 발생할 수 있고 췌장암으로까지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만성 췌장염 환자분들은 췌장암 예방을 위해 반드시 금연과 금주를 시행하는 것이 좋겠네요. 췌장암은 걸리면 사망한다고 많이 알고 있는데요. 이게 맞는 말인가요?
췌장암은 진단 시 이미 전이가 되어 있거나 수술이 불가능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치료 성과가 매우 안 좋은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절제 가능한 췌장암의 경우 오 년 생존율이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보고되고 있고 국내 일, 이기 췌장암 치료 성공률도 삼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술이 가능하다면 적극적으로 수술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이 가능한 경우 수술만 받으면 되나요?
수술이 가능한 경우 수술적으로 완전 절제를 하는 것이 치료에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완전 절제가 되더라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환자에서 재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보조항암요법이 필요합니다. 특히 불충분하게 절제가 되었거나 림프절 전이가 확인되는 경우에는 재발 가능성이 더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수술 후에도 항암 치료를 시행하여야 합니다.
수술이 불가능한 췌장암의 경우 항암 치료를 꼭 해야 할까요?
췌장암 수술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항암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어, 과거와는 달리 최근에 새로운 항암 약제 및 복합 항암 화학요법이 개발되면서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다른 장기로의 전이가 없으나 중요한 혈관을 침범하여 수술을 못하는 국소 진행형 췌장암의 경우 선행 항암 화학요법을 시행하여 종양을 감소시킨 후 수술까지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수술이 불가능하다고 진단을 받더라도 적극적으로 항암 치료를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기 췌장암 환자입니다. 다른 장기로 암세포의 전이가 발생한 전이성 췌장암의 경우에는 항암 약물 치료 중 부작용이 나타나면 더 힘들 것 같아요. 이러한 경우에도 꼭 약물 치료를 해야 할까요?
전이성 췌장암, 즉 사기 췌장암의 경우 치료가 어렵다고 많이 알려져 있어서 미리 포기하는 환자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젬사이타빈, 아브락산과 같은 새로운 약제들의 개발과 복합 항암 화학요법, 면역 항암 화학요법 등과 같은 많은 약제들이 개발되고 있어서 생존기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췌장암 진단을 받은 유상철 축구감독도 꾸준히 치료를 받아 현재는 상태가 많이 호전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항암 치료 과정이 힘들더라도 의료진과 함께 적극적으로 약물 치료를 시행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인류가 정복하지 못한 난치병, 췌장암. 최근 몇 년 사이 췌장암의 치료 성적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췌장암을 진단받더라도 희망을 잃지 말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지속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상 소암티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